헝그리앱TV.
퍼펙트월드코리아는 심포니 액션 RPG 유니슨 리그를 구글 플레이와 애플 앱스토어를 통해 정식으로 출시했다고 합니다. 어떤 게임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유니슨 리그는 사전 예약 참여자 18만 명을 돌파하며 기대를 모은 게임으로 다양한 코스튬은 물론 스킬 등을 무한정 변경할 수 있어 재미를 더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유니슨 리그는 글로벌 론칭을 통해 주요 3개국에서 400만 다운로드를 돌파하며 해외에서도 지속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특히 친구들과 함께하는 합체 공격이 게임의 재미를 배가시켜주며 전략에 따라 강력한 대정령을 소환하여 화려한 액션을 보여줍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소환수를 이용해서 친구들과 함께 unison attack이라는 스킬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unison attack은 자기 소환수와 함께한 친구들의 소환수를 합쳐서 보다 강력한 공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떤 소환수를 가지고 unison attack을 하느냐에 따라서 던전을 클리어할 수 있느냐 없느냐 판가름이 나기 때문에 굉장히 전략적인 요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직업의 고유 스킬뿐만 아니라 다른 유저들이 가지고 있는 색다른 스킬을 공유하며 전투를 할 수 있는데요. 무엇보다 모든 스킬을 한 손으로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세로형 게임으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획득하는 모든 아이템을 캐릭터의 외형으로 적용 가능하며 2000여 종의 다양한 아이템이 구비되어 있어 자신만의 취향에 맞게 외형을 꾸밀 수 있다는 점도 흥미롭습니다.
매주 매주 새로운 유니슨을 즐기실 수 있도록 지금 최선을 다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커뮤니티에 미리 이용하신 분들이 좋은 의견들을 많이 남겨주고 계세요. 그러니까 저희가 꼼꼼히 읽어보고 있고요. 그중에 한국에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은 최대한 적용하려고 매주 업데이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출시 전부터 많은 관심을 받아온 유니슨 리그, 더욱 자세한 내용은 공식 카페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TV.